안녕하세요, 여러분. 눈설탕입니다.
벚꽃 엄마입니다.
태양 아빠입니다.
우리 체다도 인사해야지.
체다입니다.
오늘 먹방을 해볼 건데요. 오늘 해볼 먹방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와라 뿅! 와 이렇게 전보 도시락을 저희가 구해왔는데요. 오늘 이걸 한번 먹어볼 거예요. 오!
와!
와!
GS25에서 구했습니다. 학교 가다가 친구랑 같이 학교를 가는데 점보도시락이 4개씩 막 상, 상품으로 써야 되는 걸 봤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오늘 체다 산책하면서 사왔습니다. 한참, 삼천 뭐야?
칼로리는 3269kcal. 이 에너지를 우리 세 명이 나눠 먹을 겁니다.
얼마 안 되네.
음, 거뜬하지? 자, 그럼 뜯어볼까요?
네. 여기에 조리법이 있다는데
따뜻한 물,
우와! 이렇게 도시락 형태의 뭐가 있습니다.
그러게, 식판 모양이네.
어디 보자.
1번 뚜껑을 개봉한 후 분말 스프와 건더기 스프를 꺼냅니다. 면 2번 면 위에 분말 스프와 건더기 스프를 넣고 3번 끓는 물 2.2리터를 용기 안쪽 폐지선까지.
자, 이제 준비하세요.
오! 한번 준비를 해볼까요? 먼저 백김치 제가 먹을 거고요. 이건 엄마가 먹, 엄마 아빠가 먹을 김치고요. 자, 이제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gasps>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진짜 커요.
우와, 대박이다.
스프고요. 그리고 라면 면이 완전 많아요. 총 4개씩 두 탑이 있어가지고 8개가 들어있어요. 음, 맛있다. <laughs> 뜯어볼까요?
넵.
뜯는 곳이 이렇게 돼 있고,
아.
우와. 이렇게 요 건더기 스프랑 요 스프가 있는데 이거는 딱 양에 맞게 이렇게 딱 8개나 들어있는 거예요. 우와. 그러면은 이거부터 넣어봅시다.
우와. 우와.
넣어 넣어! 하나 더 넣어볼게요. 넣어 넣어! 요 엄청 큰 스프를 넣어봅시다. 우와!
우와. 부산이야. 가장 중요한 뜨거운 물 준비할 거예요. 뜨거운 물은 위험하니까 엄마가 할게요.
전 무서우니까 나가 있을게요.
네. 자, 뚜껑을 닫읍시다.
뚜껑을 닫고 기다릴게요.
너무 배고파. 이대로는 쓰러질 것 같아.
엄만 김치랑 같이 먹을 거야.
나도 백김치랑 같이 먹을게.
외할머니가 만들어주신
나는 백김치를 이미 뭐 한번 먹어볼게. 나는 배고파서 백김치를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중간에 한번 저어줘야 되지 않을까? 한번 저어줄까?
외할머니표 백김치 짱.
그래, 맛있어.
맛있어요.
아, 근데 이거 우리 배고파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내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맛있어 보여요.
와, 비주얼 보소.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5, 4, 3, 2, 1.
어? 벌써 끝났어?
땡!
오!
자, 열어봅시다. 이거 보세요. 이 라면을 어떻게 다먹죠?
먹을 수 있어! 별로 안 매워 보인다.
어.
양이 생각보다 적을 거야.
국물도 좀 주세요.
눈설탕은 아주 자신만만한데 이걸 다 먹을 수 있다고?
진라면, 수- 진라면 순한 맛의 그 냄새예요.
냄새가 나요?
맵기도 딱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약간 냄새는 신냉면 냄새 나는데? 난 사발면 먹어본 적 없거든? 도시락? 이거 도시락이지?
음.
응.
도시락 먹어본 적 없거든.
한번 먹어볼게요.
아빠 어때요? 아빠는 이미 먹었어요.
스프가 좀 아니 어.
부족해요? 음, 근데 자기랑 나랑은 매운 라면에 길들여져서 그런 것 같아.
응.
음, 맛있는데?
맛있다.
이게 8인분이네, 그러면.
음.
맛있다.
음,
와 이거 눈치 안 보고 먹을 수 있어서 좋다. 맨날 눈치 봤는데.
저는 무슨 누 누구 눈치를 봤어요.
내가 너무 다 먹으면은 남는 게 없어서.
설탕이도 리필을 했습니다.
두 번째예요. 맛있다.
음, 음.
내 진라면보다는 맵다 살짝. 근데 먹을만해.
이게?
응.
이게 진라면보다 맵다고? 진순보다 맵다는 거야?
음.
응.
음,
이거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뭔 소리야?
그대로인 것 같은데?
음.
여기다 밥까지 말아 먹으면 진짜 대박인데.
근데 밥을 말아 먹고 싶은 그런 국물류는 아닌 것 같은데?
맛있겠다.
이거 클리어하면 이제 우리 먹방계로 한 달에 한 번씩 먹방 찍자.
꽉.
좋은 생각이다. 맛있는 것도 먹고.
자, 드세요.
응. 오! 세 번째. 4학년 되더니 양이 좀 느렸어. 딸이. 먹는 양이. 근데 먹어도 먹어도 줄질 않는 기분이냐.
아니야, 말 줄었어.
그래? 이걸 정말 여덟 명이 모였을 때 먹으라고 만든 걸까?
아니?
챌린지용인가?
응, 아 진짜.
먹음직. 딸, 엄마 콤부차 한 입만. 계속 먹으니까 땡기네.
생각보다 양이 얼마 안 되네. 야, 아빠도 먹방계 진출할 수 있겠다, 이 정도.
아빤 솔직히 잘 먹지. 방송을 제대로 아- 안 해서 그렇지.
음, 맛있어.
음. 근데 솔직히 말해도 돼?
어떻게 해야지, 그러면.
엄마 이제 슬슬 질려.
눈설탕.
맛있는데 계속 아니 솔직히 배부르긴 배부른데 계속 넘어가.
아, 그래?
맛있어서.
음. 나 1인분 먹은 거 같지?
백김치 더 있어?
백김치 더 있지? 더 줘? 응. 아, 백김치 있어.
음. 여러분 양이 많이 줄었어요.
먹방을 할 때 이 김치가 중요한 역할을 하네.
왜?
약간 물릴 때 그냥 리셋하는 느낌을 줘.
음, 그렇지.
나 더 줘.
어, 진짜? 우와. 오늘 딸내미 많이 먹네.
네 번째.
이 정도면?
나 더 줘도 돼. 나 라면 먹으면서 하고 싶었던 거 있어.
어, 응. 뭔데?
이렇게 김치가 있잖아.
응.
요 김치랑 라면이랑 이렇게 먹어보는 거야.
음. 엄마는 항상 그렇게 먹는데?
엄마 이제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잘 됐네.
그래.
엄마 이제 한 개야. 엄마 얼만큼 먹은 것 같아, 여보?
1인분.
나는
너도 1인분.
내 생각에 내가 1.5인분, 너가 1.5인분이야. 아빠가 5인분 먹은 거네. 아빠 라면 5인분 정도는 먹을 수 있지 뭐. 아빠 정량 먹었네, 정량.
그냥 살짝 배가 채워졌어.
아, 이거 나는 이 도시락을 보면
응.
고등학교 때 독서실 새벽 밤 12시에 라면 먹던 생각이 떠올라.
음,
제일 많이 먹은 게 튀김우동, 신라면, 도시락.
음, 음, 음,
이 세 개를 번갈아가면서 먹었어.
음,
그리고 시간은 항상 12시에. 뜨거운 물 붓고 라면 익을 때까지 기다릴 때 그 즐거움, 그 기대감.
음. 솔직히 좀 물리네.
아니, 얼마나 먹어놓고 지금 물렸다는 얘기가 나오십니까, 지금?
좀 질리네.
건더기가 없어, 이제.
근데 설탕이 진짜 양이 많이 늘었다. 많이 먹었어.
아, 나 배불러.
나랑 거의 비슷하거나 나보다 더 먹은 것 같은데? 그지, 여보?
음. 지금 바닥을 보였어, 지금.
응, 바닥을 좀 보이네. 여보, 나는 끝났어. <laughs> 나는 끝났어.
난 여기까지인가 보.
난 여, 여기까지인가 봐.
우리 챌린지 성공인가?
응.
이 정도면 다 먹은 거지? 인, 아, 인증샷 해야지, 인증샷.
아빠도 배부르지?
인증샷. 우리 체다 넣자.
야, 근데 이거 너무 쉬운 챌린지인데? 점보도시락은? 웬만한 먹방 유튜버들은 이거 그냥 에피타이저 아니야?
근데 먹방 유튜버들은 그거를 혼자 먹지 않아?
응.
근데 사실 우리 아빠는 혼자 가능할 것 같아.
일단 아빠는 전성기가 지났기 때문에 음, 아빠 전성기 때는 이거 가능했을 것 같아.
맞아. 아, 음, 맞아. 다음에 또 신기한 거 먹을 거 있으면은 따라 엄마한테 소개해줘. 이렇게 다 같이 먹어보자.
너무 매워.
아, 정말 크고 맛, 맛있었습니다. 아빠가 다 먹은 게 아주 인상이 깊었지요? <laughs> 아빠가 거의 다 먹지 않았어?
아빠가 5인분, 엄마가 1.5인분, 너가 1.5인분 먹은 것 같아. 엄마 생각에.
아빠 생각에는 아빠 6인분, 둘 다 1인분씩 먹었어.
어. 1인분, 1인분.
내 생각엔 내가 2인분,
응, 엄마는.
1인분. <laughs> 여러분 이렇게 <clears throat> 맛있, 맛있는 전보 도시락을 다 먹고 자 결론적으로 제가 2인분, 엄마가 1인분, 아빠가 5인분을 먹은 걸로 판정되었습니다.
와!
와,
아빠 왜 불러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끝!